삼각함수 정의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짜잔. 응? 촥. 자, 우리가 좌표 평면 위에 반지름이 1인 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자. 까지 오케이? 자, 그럼 어떤 동경이 있는데 동경은 바라보는 방향에 어떤 요런 동경을 가지고 있는 직선이 있어. 이 직선과 이 원이 만나는 점, 요 점. 요 점의 좌표를 한번 따져보고 싶은 거야. 어이쿠. 자, 그럼 여기서 직각삼각형이 생길 텐데 요렇게 직각삼각형이지? 요거 반지름은 1일 거고 이 각을 우리는 편의상 내가 세타라고 한번 둬볼게. 그러면 우리가 코사인 세타다라고 하게 되면 이것분의 요 길이잖아. 맞지? 자, 편의상 내가 요 길이를 뭐라고 둘까? A, B 이렇게 한번 둬볼까? 요 길이를 A, 요 길이를 B라고 한번 둬보자. 자, 그럼 얘는 1분의 A 이렇게 되겠네? 그냥 A가 코사인 세타네. 아, 그래서 여기가 요 길이 자체가 우리는 코사인 세타야 라고 나타낼 수 있을 거야. 됐나? 그 다음에 사인 세타다 라고 해버리면 빗변분의 마주보는 변이니까 1분의 B. B가 그냥 사인 세타겠네? 그래서 요 길이가 사인 세타야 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 까지 오케이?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탄젠트 볼까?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것은 이것분의 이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로 나타낼 수 있을 거고, 피타고라스 때문에 사인 세타 제곱 플러스 코사인 세타 제곱한 건 항상 1이 될 거고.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요 점의 좌표야. 이 좌표가 x좌표가 코사인 세타지. 됐나? y좌표가 요 길이니까 사인 세타거든. 자, 그럼 이제 한번 볼까? 만약에 동경이 이쪽을 가리키고 있었다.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요 점의 x좌표, 그게 코사인 세타, y좌표가 사인 세타. 됐나? 자, 그러면 동경이 1사분면과 2사분면을 가리키고 있다 그러면 y좌표가 다 양수지. 그러면 사인이 양수일 텐데. 자, 그러면 1사분면에서는 사인이 양수, 2사분면에서 사인이 양수.
네? 세타 다시.
자, 여기에 y좌표가 사인이잖아. 맞지?
네.
그래서 이제 y좌표가 사인이니까 요렇게 각을 가지고 있을 때는 사인이 항상 플러스였던 거야.
음.
플러스인 걸 우리 기호로 그냥 적어 놓은 거야. 사인이 양수.
아,
그 다음에 코사인 같은 경우는 x좌표가 코사인이지. 그럼 x좌표가 양수인 부분은 y축 오른쪽. 그래서 1, 4분면과 4, 4분면에서 여기 코사인이 양수고 여기 코사인이 양수고. 자, 그 다음 볼까? 여기는 그러면 코사인도 음수고 사인도 음수란 소리지. 그러면 둘 다 음수면 얘 음수 음수, 탄젠트가 양수.
영.
그럼 여기는 둘 다 양수니까 탄젠트도 양수. 그래서 여기는 전부 다 양수. 2, 4분면 각이다 그러면 사인만 양수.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사인 135도야 그러면 얘 양수. 코사인 135도면 음수. 탄젠트 135도면 음수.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음.
135도가 이제 2, 4분면 각이지. 요런 의미. 여기가 0도, 그 다음에 여기가 90도, 180도, 270도, 360도. 자, 호도법으로 표현하면 여기가 0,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파이, 2분의 3파이, 여기 2파이 이렇게 됐을 거야. 4분면에 따라서 어떤 게 이제 양수인지 음수인지 요거 판단하는 거까지 오케이?
네.
요 과정 얘기야. 자, 그 다음에 부호 결정한 거 여기 공식하고 끝났네? 이렇게 하고 <laughs> 문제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좌표를 이용해서 삼각비 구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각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이다 라고 하게 되면 x좌표가 마이너스 5, y좌표가 마이너스 12인 어떤 점이 있단 말이거든, p가. 그러면 요 OP 원점하고 요렇게 만들었을 때 각은 여기서부터 요렇게 된 거, 이게 세타인 거야. 됐나?
왜 거기 안쪽?
아, 시초선이라서. 시초선이 여기고 이쪽이 양의 방향, 이쪽이 음의 방향.
아,
그래서 요렇게까지 간 거야. 됐나? 물론 이게 한 바퀴 더 돌고 왔을 수도 있어. 동경만 일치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점의 x좌표와 y좌표라 그랬잖아. 맞지? 이제 코사인, 콤마, 사인. 됐나?
네.
그래서 코사인 세타, 여기 세타면 사인 세타가 요 점의 좌표가 됐는데, 우린 이렇게 보면 돼.
X좌표나 Y좌표 구하려면 이거 X축에 수선을 발 내리면 요 점의 X좌표 코사인이겠지.
네.
Y축으로 요거
마이너스 10, 사인
사인인데 그거 값이 되겠지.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는 반지름 1인 원을 구했거든. 그러면 우리는 요 길이가 1이 아니잖아.
네.
그 의미상으로 나눈다 그러면 실제로 여기가 길이로 본다 그러면 여기가 5가 되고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13이거든.
네.
그럼 13을 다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가 13분의 5가 되고 여기가 13분의 12가 될 거고 부호가 얘가
13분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둘 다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지. 그러면 탄젠트는 플러스겠다, 맞지?
플러스.
그래서 자, 요거 구할 때 굳이 이 과정을 거치지 말자는 얘기야. 우리가 지금 몇 사분면? 3, 4분면이지. 그러면 길이로 먼저 구할 수 있을 텐데. 그래서 X축에 수선을 발 내리면 여기 직각삼각형 생기잖아. 무조건 X축으로 수선을 발 내려야 된다. 여기 직각삼각형. 세타를 일단 여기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음,
그러면 우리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다라고 하게 되면, 자, 사인이면 13분의 12지.
네.
13분의 12. 코사인이면 13분의 5가 됐을 거고, 탄젠트면 5분의 12가 됐을 거고, 그 다음에 3, 4분면 부호가 탄젠트만 양수였잖아.
20.
그러니까 여기만 붙이고 나머지 마이너스 붙이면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안 만들어도 상관이 없겠네라는 얘기야.
음,
되겠나?
네.
부호만 상관이 있기 때문에 그래. 부호는 어차피 4분면에 따라서 우린 미리 알고 있으니까 그 크기만, 절대값을 먼저 구한 다음에 부호만 적어주면 되겠다. 이렇게. 까지.
네.
그럼 이제 요거는 대입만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코사인 세타에 마이너스 13분의 5 넣고 사인 세타에 마이너스 13분의 2 넣고.
그렇지. 요거 빼기 요거 이렇게 얘기한 거야. 괜찮은 것 같지?
네.
자, 그럼 중요한 건 항상 X축에 수선의 발 내려야 된다는 거. Y축으로 내리면 안 된다.
네.
그 다음에 각이 주어졌을 때, 자, 4분의 3파이면
선생님, 근데 X축에 이거 내린
잠깐만. 아, 그러면 지금 세타가 4분의 3파이라고 주어졌거든? 4분의 3파이면 어떻게 되는 거지?
4분의 3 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80.
자, 우리 이렇게 보는 게 편해. 파이가 항상 180도. 그럼 180도를 4등분한 다음에 3개.
아, 그러면은 4, 40,
자, 그냥 그림으로 봐도 돼.
네.
이렇게가 180도지? 4등분 하래. 그 중에 여기.
음.
확실히 편하게 보이지? 그래서 파이로 기억하는 게 훨씬 편해. 그럼 여기가 4분의 3파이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린다 그러면 여기가 몇 도야?
아, 잠시만요. 그럼 4분의 1 파이니까 45도.
그렇지. 그렇지. 45도. 1대 1대 루트 2지. 길이는 상관이 없잖아. 닮음 도형이면. 그래서 지금 여기서 사인이다 그러면, 아이고,
루트 2분의 1.
적어놓고 볼까? 탄젠트 세타 탁탁탁탁탁탁. 루트 2분의 1이니까 2분의 루트 2가 될 거고, 얘도 2분의 루트 2고 얘는 1이고, 맞지?
네.
자, 몇 사분면?
아, 2, 4분,
그러면 뭐가 플러스다?
2, 4분면이니까. 그, 잠시만요. 플러스인 거는 그, Y축이니까.
그래서
사인, 사인, 사인.
그렇지. 자, 이거 얼싸안고 얼싸안고 사인.
아,
사인이 플러스 나머지 마이너스. 역시 이거 대입해주면 끝나네.
아,
그렇게 보면 또 간단하다, 맞지? 자, 항상 우리는 각이 주어졌건 아니면 점 좌표가 주어졌건 간에 일단 X축에 수선을 발 내려서 이제 그러면 삼각 B가 나오잖아. 그러면 길이 B는 다 나오거든. 부호만 결정하는 게 문제인 거야.
음.
그래서 사분면에 따라서 부호만 결정을 하자라는 거. 그 다음이 요거 볼까? 요거 먼저 볼까? 우리가 AB가 0보다 커. 이거 무슨 말이야?
A랑 B가 둘 다 같은 부분.
그렇지. 부호가 같다. 이렇게 될 거고, 0보다 작으면?
다르다.
그렇지. 물론 이렇게 되면 A분의 B가 0보다 크다. 역시 부호가 같다.
같다.
부호가 다르다.
다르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그럼 얘는 사인과 코사인 곱해서 0보다 크대. 부호가?
같다.
그렇지. 사인과 코사인은 부호가 같아. 근데 코사인과 탄젠트 곱했더니 부호가 달라. 탄젠트만 부호가 다른 모양이겠지, 맞지?
음,
자, 그러면 탄젠트만 여기는 전체고,
얼, 싸, 아니, 음,
얘 사인 코사인 부호 같은 부분 언제야? 1, 4분면과 3, 4분면이지.
음,
둘 다 양수, 둘 다 음수일 때 얘는 탄젠트만 잠깐. 아, 코사인 탄젠트가 부호가 다른 거? 아, 그냥 괜히 이렇게 봤네. 이렇게 보자. 사인 코사인 부호 같은 거. 코사인 탄젠트 부호 다른 거. 이 말은 코사인만 양수거나 탄젠트만 양수인 거. 코사인만 양수거나 탄젠트만 양수인 거. 빨간색 파란색 둘 다 만족하는 거. 3, 4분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제 3, 4분면이다.
음,
이렇게. 쫙쫙. 자, 제곱 루트, 제곱 루트. 이게 전부 다 절대값 붙은 거지, 맞지? 그래서 얘는 절대값 사인, 편의상 그냥 이렇게 적을게. 절대값 코사인, 절대값 탄젠트, 그 다음에 코사인 이렇게 됐어. 몇 사분면?
95.
이제 이렇게 조금 익숙해져야 돼. 계속 적어줄게. 여기니까 2사분면. 2사분면은 사인만 양수. 사인 양수니까 얘는 그대로 나올 거야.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음수라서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뒤에 얘는 그냥 있었던 거지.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겠네.
음,
그래서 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가 간단히 나타낸 거.
음,
<clears throat> 요거 하기 앞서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1이었잖아.
네.
같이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건 뭐냐면 그러면 사인 제곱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지. 그럼 이거 뭔가 보이지 않아? 합차 공식.
아, 1 플러스.
그렇지. 1 마이너스 코사인, 1 플러스 코사인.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코사인 제곱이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지. 역시 합차. 1 마이너스 사인, 1 플러스 사인.
1.
이렇게 고칠 수 있겠네. 자, 우리가 가끔씩 문제 풀다가 보면 이런 식의 이 분모에 있거나 얘만 분모에 있다 그러면 합차를 만들어서 사인 제곱으로 표현 가능하다는 얘기.
음,
물론 이렇게 있으면 코사인 제곱으로 식 변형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것도 같이 생각하고 있어야 돼. 자, 근데 얘는 통분 한번 해볼까? 그러면 1 플러스 사인에다가 지금 코사인 곱해진 거지. 여기 코사인 다 곱할 거야. 그럼 얘가 코사인 제곱
음,
됐나? 여기는 1 플러스 사인 곱한 거지. 그럼 이거 전체 제곱이 돼버리겠네? 1 플러스 2 사인에다가 플러스 사인 제곱 이렇게 됐나?
네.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
어.
사인 제곱 플러스, 그렇지.
아, 1.
요거 1이니까 얘까지 합해버리면 오케이.
2.
2 플러스 2 사인이잖아. 요거 2로 묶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음. 맞네.
촥촥. 그래서 코사인 세타분의 2 이렇게 간단히 나타낼 수 있더라.
사인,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삼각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잖아. 맞지? 그럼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거니까 두 변의 길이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 한 변 길이 구할 수 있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서 한 개만 가르쳐주면 나머지 두 개 구할 수 있다. OX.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서 하나요?
한 개만 가르쳐줬어. 그럼 나머지 두 개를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아, 있다가 없다?
없다.
없다? 왜?
아니, 있다.
사실 없어. 이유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거 풀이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아까 내가 그 뭐야 X축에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직각삼각형 만들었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구해버렸잖아. 어? 근데 뭘? 부호 때문에.
음.
부호를 몰라.
아,
그러면 우리가 코사인 세타가 만약에 5분의 3이었다. 그러면 코사인 요것분의 요거니까 구해보는 거야. 여기가 얼마야?
4.
오케이. 그러면 사인 세타는 5분의 4가 될 거고 탄젠트 세타는
4. 5분의 3.
직각적으로 3분의 4지.
아, 3분의 4.
자, 이제 보자고. 근데 여기까지 구했으나 부호는 아직 몰라. 그러다 보니까 얘가 주어지는 거야. 4분면. 아이쿠, 아이쿠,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요 사이니까 여기지.
음.
4, 4분면. 얼상 코사인만 양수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나머지 두 개가 둘 다 마이너스였겠네. 이렇게 된 거. 그래서 절대값은 구할 수 있어.
음.
대신 부호를 몰라서 못 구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대입하면 될 거다라는 거. 요 놈도 볼까? 자, 우리가 사인이나 코사인 값이 주어지면 어차피 이제 사분면을 알고 있을 때 나머지 걸 구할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사인과 코사인 사이의 관계만 알 때, 이거 구할 수 있을까?
사인과 코사인 관계.
응. 그 아까 전에 했었던 거였어.
응.
코사인 분의 사인.
그렇지. 탄젠트를 이용할 수 있는 거야. 코사인 나눠버리고 3 나눠버리면 코사인 분의 사인이 3분의 4 이렇게 돼버리지.
네.
얘가 탄젠트인 거야.
음.
그러면 세타라고 하면 탄젠트는 여기 3분의 4 되고 여기가 5지.
네.
끝났네. 사인은 그럼 얼마야? 5분의 4? 코사인은 5분의 3. 이제 뭘 결정하자? 부호.
음.
몇 사분면이다? 여기가 파이잖아.
네.
2분의 3 파이 여기네.
음.
3, 4분면. 여기는 탄젠트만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탄젠트가 플러스였던 거야. 나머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되네.
음.
아, 괜찮지? <laughs> 자, 그 다음에 밑에 것도 한번 볼까. 딱 봐도 <clears throat> 통분해주면 되겠지, 맞지?
합차.
합차도 딱 만들어졌고, 그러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분의 여기가 1 마이너스 사인, 여기는 1 플러스 사인이라서 얘가 없어져. 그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분의 2가 그게 2분의 5.
2.
요렇게 곱해 같아지지?
네.
그러면 5 마이너스 5 사인 제곱이 4.
4.
요거 이항하면 5 사인 제곱이 1. 그러면 사인 제곱이
5분의 1.
그러면 사인은
5분의 루트
원래는 풀마겠지, 맞지?
1마.
5분의 루트 5. 근데 일단 부호 빼고 절대값 기준으로 볼까? 사인은 요것분의 요거니까 루트 5분의 1 이렇게 볼까?
네.
여기가 2였겠지. 그럼 탄젠트는 2분의 1.
음.
이제 부호를 보는 거야. 여기 2분의 파이, 파이니까 여기 2, 4분면.
2, 4분.
2, 4분면에서 탄젠트가
탄 마이너스.
오케이. 요렇게. 부호 미리 안 따지니까 좀 편하긴 하지?
네.
다 계산하고 마지막에 체크해주면 돼. 밑에 없나? <coughs> 자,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2분의 1이래. 이런 거 되게 자주 나와. 양변 제곱 해볼 거야.
음.
그럼 이거 전체 제곱이잖아?
네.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인 코사인이 이 제곱 4분의 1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 얼마야?
1.
1. 넘겨버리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4분의 3. 그게 2 사인 코사인이잖아. 나눠주면 사인 코사인이 마이너스 8분의 3 이렇게 됐어. 아, 마이너스 8분의 3이네.
음.
자, 어이쿠, 이거는 <clears throat> 제곱을 먼저 해봐야겠다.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은 이렇게 볼까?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이지. 맞나?
네.
얘가 1. 얘는 어이쿠 플러스 2분의 3 되겠다, 맞지?
마이너스 4분의 3.
아니네, 4분의 3이지. 하, 자, <coughs> 됐나?
네.
제곱한 게 4분의 7이야. 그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7인데 저게 더 그러면은 2분의 루트 7.
대 얘가 더 크니까 오케이. 이렇게 됐네. 얘는 마이너스 8분의 3. 세제곱도 한번 볼까?
세제곱.
잠깐만, 이 표정은 좀 헷갈리는데 <laughs> 느낌인데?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사인 코사인 곱하기 3 사인 플러스 코사인.
이렇게. 얘가 플러스면 플러스 플러스 중간에만 반대로. 자, 얘가 뭐야? 2분의 1이었잖아. 세제곱하면 8분의 1 마이너스 3 곱하기 사인 코사인이 이렇게 됐고, 얘가 2분의 1.
8분의 8
요거는 플러스로 바뀔 거고, 얘가 16분의 9, 얘는 16분의 2. 그러면 16분의 11 이렇게 됐겠네.
16분의 10.
자, 얘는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이거 이해되나?
네.
얘가 1이잖아. 1.
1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2에다가 사인 코사인의 제곱이지.
64분의
오케이. 이렇게 됐네. 약분하면 32분의 9 이렇게 됐네. 32분의 32.
30 32분의 20 24.
오케이. 이렇게. 자, 기본은 요거 양변 제곱하는 거에서부터 출발하겠다, 맞지?
네.
요것도 볼까? 두 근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니까 근과 계수, 사인과 아니, 코사인 합한 게 마이너스 a분의 b 5분의 1, 사인 코사인이 5분의 k.
5분의 K
요거 양변 제곱해볼까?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인 코사인이 25분의 1.
25분의 1
얘가 1이니까 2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25분의 14.
오케이. 양변 2로 나누면 여기가 12.
10.
얘가 마이너스 25분의 12니까 양변에 5 곱하면 되겠지?
네.
K가 마이너스 5분의 12.
5분의 10.
이렇게 됐네.
음. 음.
잠깐만. 여기까지 일단 끊어 놓을까?